어? 읽는다고 모르. 그래서 이, 이게 일 차로는 깊이 읽어야 되는데 깊이 읽는 방법은 정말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함께 모여서 나눔을 하는 게 그래도 그나마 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누군가가 좀 더 깊이 파헤쳐 놓으면 그 중에서 찾으면 조금 쉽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이 나누면 나누고. 무슨 설교를 듣는 거는 그 정리해 놓은 그 사람의 얘기를 듣는 거니까 그 사람의 사상을 따라가기는 쉽지만 사실은 말씀을 따라가기는 쉽지 않죠. 이래야 된다. 어, 그 사람은 그 말이 맞아. 하나님께 그걸 받았으니까 그렇게 하시는데 내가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야말로 손은 따라 하는데
응.
그 동작이 어디서 나왔어요? 이러면 물으면 어디서 나온지 모르는 거지. 그러나 자기가 자기 보고 따라간 묵상은 이렇게 해서 이게 어디서 나온지를 원인을 아니까 자기를 좀 더 살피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김점순 집사님이 방송을 들으면 너무 어려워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쩌면 그게 정직한 얘기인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여기 앉아서 그야말로 본문을 갖다 놓고 내가 다시 읽어보고 생각하고 그때 주시는 감동을 적고 이러면 되는데 맹창하게 앉아가지고는 아 정말 어렵겠다. 그런
맹창하게 앉아있는 게 아니고 왔다 갔다 하면서 듣지 왔다 갔다 하면서. 그러면 진짜 제가 그래 토요일도 그랬잖아요 그때.
예.
근데 안 되더라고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내 자신이 이것도 알고 저것도 알고 그 그냥 보이는 것밖에 그냥 들어간 것만 의의가 있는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아무 그게 없더라고. 그래서 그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것처럼. 그러니까 조사한다라는 게 결국은 하나님이 어려움을 주시는 거는 니를 조사해라 하는 신호로 하나님이 우리가 자기 자신을 깊이 묵상하고 이렇게 거울에 비춰가 이렇게 볼 수 있는 시간이 잘 없잖아요.
음. 성찰한다. 음.
그런데 딱 길이 막히고 어려움이 딱 이래 될 때는 아 이거는 뭐지 하고 생각을 해보는 그런 기회가 아닌가.
고난을 당하는.
저도 요, 오늘 그 우리 그 통독하는 그 말씀에도 에, 저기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의 과부들이 그래 많아도 그 하나도 그 가물 때에 그 사렙다 과부만 이방인 과부만 구원을 받았고 엘리사 시대에는 그 문둥병자가 그래 많아도 나아만 장군만 그걸 받았다.
음.
그 말씀 제가 오늘 묵상 그걸로 했는데 우리가 정말 내가 교회 안에 들어와 있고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구원 받았으니까 아, 그 됐다. 이하고 있는 동안에 형식적이고 그 또 저기 뭐지 종교인이 되어가지고 스스로 아 나는 구원을 받았으니까 나 기득권이나 행사하고 막 그런 사람한테는 절대로 하나님 구원을 구원을 안 주시잖아요. 구원의 손길을 뻗치지 아니하신대. 그 정말 그 안타깝게 그렇게 간절함으로 그랬는 사람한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잖아요. 그것처럼 그렇게 제가 그 며칠 전에 어떤 일을 겪으면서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 이건 간단하게 <laughs> 될 수 있을 문제라고 생각했는 것이 오늘 그 말씀 묵상하면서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 이런 모습으로 구원을 내가
음.
쉽게 생각하고.
뭐 내가 이 정도 이렇게 하는데 그거는 뭐 따놓은 당상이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거를 이렇게 하나님이 생각할 기회를 주시더라고요. 그거를.
조사하게 하셨네.
평소에, 평소에 그런 얘기하면 별로로 들리지, 그게 들리는 게.
예.
근데 이제 딱 그런 일을 당하니까.
그거 하니까 정말 이 망치를 한 대 틱 맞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내가 구원에 대한 얘기도 점점점 이루어 가야 되잖아요. 우리가 구원을 이미 받았지만 또 이루어가는 게 구원인데 이미 받았다는 그거 하나만으로 막 다 이룬 것처럼 당연히 된다 이래 생각하고 그렇게 깨어있지 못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하나님이 그거를 깨닫게 해주시려고 그러셨나 이런 생각이 또 들어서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장 집사님 정리해 주시죠.
네. 어, 오십사 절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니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네.
실은 어, 물이 내 머리 위로 넘치면은 이거 완전히 물에 빠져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멸절, 이제는 이거는 뭐 살 길이 없는 거지.
끝났다.
말 그대로 우리가 바닷물에 빠져갖고 이제 허우적거리는 그 상태인데, 그때는 뭐라 그랬어요? 살려주세요 하는 얘기밖에 할 게 없잖아요. 하나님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하나님 내 죽어요, 내 죽어요 하면서 이제는 막 하나님한테 이제 우리가 이제 그때는 하나님한테 두 손 들고 이제 막 내 손이라도 좀 요 나온 손이라도 봐주세요 하고 하나님을 이제는 찾게 되지 않나. 이게 우리가 실은 멸절될 때까지 가야 하나님을 찾는 우리, 우리들.
네. 네.
그, 그 중간에 하나님이 그만큼 얘기를 해도 하나님 안 찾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좀 완전히 물에 빠져가지고 하니까 이제 그때서야 하나님 살려주세요 하, 하면서 이제, 어, 발버둥 치는 언제 나의 모습, 그게 나의 모습이죠. 그러니까 어, 오늘 또 그 말씀 하대요. 너 완전히 물에 빠져가지고 숨도 못 쉬고 그래갖고 니 요만 손만 요리가 살려주세요. 그때는 내 손이 어떻게든지 보여야 되거든요. 그래 누군가 보고 나를 살려줄 때 하나님 내 손 안 보이시나요? 내 손 보고 제발 끝내주세요 하면서 그럴 때까지 너가 가서 그렇게 힘들 때까지 가서 나를 찾으면은 너가 얼마나 힘들겠니?
<laughs>
그러니까 항상 너가 나하고 함께 있어야 된다. 안 그러면 너가 잘못하면 저렇게 물 밑에까지 완전히 빠져갖고 너 완전히 어 머리 다 잠겨버리면 그때는 내가 너 보기도 힘들다. 어디에 어디에 있는지도 보이지도 않잖아요. 어느 물속에 빠져갖고 들어가 있는지. 그래서 아 하나님 물속에 완전히 안 들어가 안 들어가고 매일 하나님 어떻게 해서든 하나님 옷자락이라도 <laughs> 보이면서 그 뒤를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 매일 하나님 찾아야 되겠습니다. 또 이러면 혼자 이제 이, 어, 이거를 생각하면서 혼자 또 중얼중얼 거렸어요.
네.
그래서 참 하나님을 매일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게 참 감사하구나. 어, 허우적거리지를 않아서 참 감사하구나. 그래서 감사 또, 또 감사를 감사 기도가 자동으로 그냥 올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참 감사해요. 예.
네.
어, 감사합니다.
신영이는 오늘 태윤이 예방접종 갖고 저는 스스로 사십 절에 스스로 오십사 절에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 멸절되었다.
네. 아, 그렇고. 음, 스스로. 네. 네. 네.
이건 자기 그, 그, 음, 사십 절에 우리가 스스로, 그 다음에 오십사 절에 내가 스스로 이르기를 이제는 멸절되었다 하도다.
사십 절은 네. 네. 네.
스스로, 스스로
음.
하는
네.
우리가 스스로 뭘 할 수 있나?
이러기를 스스로
<laughs>
행위들을 조사하고 스스로.
어,
그러니까
이 앞에 사십 절에 스스로는 자발적으로 이런
자발적으로.
예,
뜻이고 뒤에 사십, 오십사 절이면 자기가 겨, 경험하는 이런 말이고, 예, 그렇게 단어는 같은데 사용법이 다른 것 같아요.
자기가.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 아버지.